나는 불을 지펴 심장을 길러 이지 빵빵빵
빵빵빵 빵빵빵 빵빵빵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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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빵빵빵. 빵야 빵야 빵야.
어, 뭐야?
갑자기?
어, 어, 어 뭐야?
뭐야?
어, 뭐 팔굽혀펴기 왜 이렇게 잘해?
오오오오!
뭐야, 뭐야? 야, 너 하자, 같이 하자.
아씨.
어, 팔굽혀펴기 왜 이렇게 잘해?
어.
맞아, 맞아.
어. 어.
야, 야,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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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어. 아, 여기가, 와, 여기가 진짜구나.
아, 여기구나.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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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put down. 여기 삼십사, 삼십사, 삼백, 삼백, 사백 원.
삼십사.
오백 원도 안 되지. <laughs> 오백 원. 예! We did it! 그러면은 내일, tomorrow, 같이 놀자.
아살라말라이쿰.
어.
오늘은 그 이몬이랑 이하신이랑 같이 놀잖아요. 그래서 좀 약간 예능적으로 어, 옷도 좀, 좀 즐겁게 좀
아, 이게 제가 여기 방글라데시 이제 제 동년배들을 유심히 봤거든요. 그러니까 다들 배가 좀 나왔어요. 뭐 저도 안 나온 건 아니지만 왜 나왔나 했더니 이 옷이 그렇게 만들어요. 여기 긴장감이 아예 없어요.
어, 일단은 좀 뭘 좀 사주기로 했어요, 저희가.
음, 음.
근데 그건 이몬 몰래 깜짝으로 사줄 거라서.
음, 음. 첫 번째로 이몬이 되게 축구를 너무 좋아한다 했잖아요. 근데 사실 제가 그 집에 가봤지만 축구를 볼 수 있는 방법이 뭐 친구 집 가서 보던가 이런 것밖에 없다 그래가지고 티비를, 그리고 그때 <coughs> 같이 있다가 그 공을 잃어버려가지고 또 새 축구공, 그렇게 해서 티비랑 새 축구공,
음. 놀이동산 비스무리한 게 좀 있다고 해가지고.
음, 음. 최대한 제가 아는 데 중에 괜찮은 데를 제가 섭외를 해가지고 얘네 먹고 싶은 거 그리고 저희가 소개해주고 싶은 음식점을 좀 어, 데려가려고 합니다.
음. 근데 형은 최선을 다했어.
아, 제가 어제 그 김치전을 좀 해주긴 했는데, 아, 이게 좀, 좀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더, 좀 더 여건이 좋았으면은 또 맛있는 걸 해줄 수 있었는데,
아니야, 형은 최선을 다했어.
그건 알아. 최선 다한 거 아는데, 그래도 아쉬웠다 이거야.
음. 형 음식으로선 최선이긴 했어.
السلام عليكم.
아살라말라이쿰. 살라말라이쿰.
오케이. 자, 오늘도 느껴지는 이 따뜻한 시선들.
일로 와야지, 일로. 아,
오늘 이 옷까지 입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더 이제 이목이 집중되는 거지.
두 배, 두 배 증폭. 오늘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니까 또 희한하게 아쉽네.
그렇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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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교통경찰이 릭샤 그냥 때리네. 자, 여기가 가전 파는 데인데, 자, 아까 저거 우리 티비, 우리가 어떤, 어떤 민족이야?
어.
가전, 가전 잘 만드는 나라 아니야?
그렇지.
일단,
Life's good. 엘지. 아살라무 알라이쿰.
아살람 알라이쿰.
아, 이게 항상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항상 고민되는 거거든.
와, 진짜 멋지다, 멋져.
삼성이냐 엘지냐.
아, 그치.
이건 현대냐 기아냐.
어? 그러니까 엄마냐 아빠냐 이건 진짜로.
<laughs> 이제 항상 고민해. 아, 삼성 네오, 네오 큐엘이디.
아, 어, 아.
자, 잠깐만 제가 좀 서-, 설명 좀 드려도 될까요?
아, 예, 예, 예.
제가 좀 얼마 전에도 티비를 좀 구매하려고 알아봐가지고 저는 오엘이디로 갔습니다.
아, 그쵸, 그쵸. 아, 오엘이디로?
예, 예. 왜냐면 집이 좀 어두워가지고.
어. 아, 혹시 엘지 사셨나요?
어... 아니, 그 얘기 안 해.
그러니까. 맞아.
아,
사이즈랑 너무 과도한 걸 사주면은 또 그 집이 큰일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체, 체크를 잘해야 돼요.
또 전력이나 이런 것도 전기세 많이 나버리니까. 아, 그렇네.
그래서, 아, 요런 거, 요런 거. 유에이치디.
아, 유에이치 좋지.
아, 유에이치디도 좋지.
아, 일단 상담을 좀 받아볼까?
아, 상담 한번 받아볼까?
아, excuse me.
Excuse me, sir.
This T V no backlight.
아, 오엘이디 내가 말씀드렸죠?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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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체 발광, 자체 발광.
Safely, normal used T V have a backlight, but this T V no backlight.
응? 예. 오, 오엘이디, 오엘이디.
Oh, thank you. 아, 네, 네.
Yes.
어.
아, thank you. But uh, our home is low power.
Yes.
Okay? Uh, but this television is high. Uh, need need high power.
Uh, adjust room, room, adjust room environment, and picture color quality is more better.
와, 정재형 영어 잘한다.
Uh, other computer brand T V, uh, uh, normal used T V.
어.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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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electric power.
어, 안 넘어간다, 정재형. <laughs> 재형이 안 넘어간다.
Yes.
Understand?
Yes.
어, 창가 방패인데요?
Yeah. How how much? How much?
가격.
Uh, two, uh, two lakh thirty-seven nine hundred taka B D.
어, 예?
Two lakh thirty-seven nine hundred taka B D.
잠깐만, 일십, 백.
와, 이십삼만 타카인데?
Uh,
이백삼십만 원인데?
어우, 잠깐만.
Too expensive and too big. Because
uh, budget,
아, 지갑 사정을 바로 얘기해버려.
uh, we are we are student.
budget issue,
Yeah, we are budget
Student라고.
but,
issue.
지금 서른여덟인데 student 만학도 약간.
uh, sometimes budget, uh, uh, is most important.
자, 지금, 지금 이 티비 성능으로 지금 다시 설득시키고 있습니다.
So budget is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어, then can you discount?
아, 정재형 씨 많이 위태로운데?
yes, I have a discount.
What percent?
Uh, till now offer uh, offer five percent discount.
Five percent? Five? Fif- no fifty?
오!
<laughs> No, five percent.
We oh yeah.
Is uh, sixty-seven nine hundred.
Uh, sixty-seven nine hundred.
nine hundred.
Uh,
저 칠십만 원 돈 연예인 디시 해달라고 할 때까지 그게 좀 귀추되는데.
Quality same.
uh, uh, do you like YouTube?
Yes.
Uh, I'm
<laughs> 어우, 쪽팔려. 어, 창피해.
a real, real.
나, 나, 나 이런 사람이야. 조금만 더 부탁드립니다라고.
Two billion.
Oh,
Yeah, two billion.
오!
O M G.
오!
Yeah, yeah.
오! 제발.
Real, real, two billion. Do you know Sony?
<laughs> 손흥민 선수 죄송합니다. 저희가 계속 이제 뵀던
O M G.
O M Z, O M Z.
어.
Oh my Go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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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my God 나왔어.
Oh my God. And then if if you uh ten percent discount,
어?
Uh,
ten percent discount. Uh, so, so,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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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no, no, no. We, uh, uh, offer policy
Hear me, hear me, hear me. This shop, this shop is more worldwide shop.
seven percent.
오.
Seven percent?
Corporate discount
Seven percent?
마지노선, 마지노선.
Okay.
five to seven, seven percent.
Seven percent.
여기 끝내지.
Okay, lucky seven.
오케이, lucky seven.
Then seven percent. Okay, thank you.
Lucky seven.
Done. Yeah, deal.
Lucky, lucky 금성.
어, 야신, 야신.
ধন্যবাদ।
아, 괜찮다. 어때? 두 시간 두 시간 처음이야? 두 시간 처음이야?
Yes.
হ্যাঁ, অনেক সময়।
অনেক সুন্দর, beautiful.
Beautiful. 오. 어, 왔다. 오. 용주. <laughs>
에이, 야신. 에이.
Let's go. 야신, let's go. Camera, camera, camera.
Camera.
응, 카메라. 아, new ball.
New ball, new ball.
Ball.
Ball, ball.
Ball, ball, ball.
ইয়া.
에이, new ball.
음.
আপনাদের Korea দেশের ছবি দেখান একটা।
응? 아, 한국, 한국 사진 한번 보여줄까?
아, 한국 돈에. 어, 그래. 에이. 아니, 왜 다들 이렇게 음식 사진밖에 없지? 아, 미치겠네.
<laughs> 아, 아.
아, 이게 왜, 나 왜 이렇게 많이 먹은 거야?
Beautiful.
My, my, my hometown.
ওয়াও, অনেক সুন্দর, বিউটিফুল।
응, 션더를. 한국 꼭 왔으면 좋겠다.
그니까.
이하신이랑 이몬 둘 다.
Yeah.
그럼 우리가 다 이거 구경시켜 줄 수 있어.
Yes.
أشهد أن لا إله إلا الله.
자미르 퓨처파크.
짜메라, 짜무나.
Jamuna park.
짜무나 파.
자무나. 그러니까 약간 한국으로 따지면 롯데월드구나.
그치. 롯데월드, 뭐 에버랜드, 경주월드.
롯데, 롯데, 롯데타워.
그치. 티니피 월드지.
야신, 이몬, 다. 어때? How, how is it? Good? <laughs> Look, look.
Delhi.
오!
이거 봐, 이거 봐.
ও
오!
와, 처음 봤어.
오! 오!
처음 봤어, 에스컬레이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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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 어, 조심조심.
야, 조심. 네, 천천히. 오, 조심.
요!
야.
오! 와!
오, 오, 살람, 살람. 와,
How beautiful.
Oh, beautiful.
Wow.
와.
와,
This elevator.
No, no. No,
와.
Elevator. 이따가
잠깐만, 근데
어, 손 조심, 손 조심.
말로마베 가보, 말로마베 가보.
말레마데 가보. 응. 이거 잡아. 네.
오케이.
오케이.
오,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맛있나?
신경 쓰여서 미칠 것 같아 지금.
근데 우리 가서 이모네 집에 줄 티비 샀어.
Yeah.
그래서 이제 매일 축구 집에서 축구 볼 수 있어.
Ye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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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은 티비, 좋은 좋은 티비, 완전 좋은 티비.
Perfect.
어, 아, 이제 배불러 지금?
아, 배불러? 배불러 벌써? 지금 두 조각 먹었는데?
아, 지금 너무 많이 먹었는데?
어, 어떡해? 햄버거 지금 이만큼 남았는데?
그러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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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거.
아, 근데 이 친구들이 사자야, 사자.
왜?
배부르면 더 이상 먹지 않아.
<laughs> 아, 저 솔직히 저 좀 따로 하나 싸가고 싶은데 애들이 너무 식사를 금방 멈춰가지고 지금 저랑 재형이랑 지금 움직일 힘이 없거든요.
아, 응? 일라? 삼촌?
Yeah.
오!
어어어어어어어어 어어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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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와! 우후!
Two chocolate. Two chocolate. Strawberry one mango. Yeah, thank you. Mango. Oh, thank you, thank you.
아, thank you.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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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ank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laughs>
One, two, three, yeah.
One, two, three, yeah!
어, 초록우산.
초록우산,
초록우산.
초록우산.
초록우산,
초록우산.
초록우산, 예.
초록우산.
오케이.
먹어, 먹자, 먹자.
음.
음, 사포니, 사포니.
음.
친, 친.
아프니.
가, 아, 가뽀니, 가뽀니, 가뽀니.
가보니, 가보니. 치킨 먹고 배부르다 그랬는데 아이스크림 또 잘 먹네.
<laughs>
<laughs> 음.
어, 잘 먹네, 애들이.
아. So sweet.
돈노, 돈노바.
이게
Don't know about.
아, 진짜 잘 먹는다.
음.
이게 치킨.
치킨, 어, 치킨, 어.
아, 이렇게.
어, 저기 있어. Don't worry. 어, 그 친구들 다 챙기면서 같이 먹었던 치킨도 걔네 나눠줘야 된다고. 그 제가 봤을 때 걔 그 배불렀다고 하는데 더 먹을 수 있었는데 일부러 안 먹은 것 같아요. 얘가 정말 마음이 따뜻한 친구구나.
음바피? 음바피?
오! 오!
오, 잘한다.
오! 오!
Oh, be careful, be careful.
잠깐만, 저기 축구공 아니야?
어?
스포츠, football, football!
어, 스포츠 월.
Football, football, football!
Football.
Football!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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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Oh, shoot.
오케이, 코인.
Four coins.
오케이, 코인.
Four, four.
자, 준비됐어? 오케이, 스타트.
Start.
오케이, let's go.
Ready, set, go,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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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Wow! 얘 애들 다 타는 걸 진짜 좋아하네.
Wow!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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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오, yes.
아, 저 이몬 타임아웃 됐어.
아, 타임아웃. 아, 이몬 타임아웃.
타임아웃.
Good job.
팔 대 영.
Basketball?
Basketball.
오케이.
나 좀 쉬고 있을게. 나 좀 지쳤어, 지금. 이게 보니까 놀아주는 것도 체력인데, 와, 쉽지 않네. 지금 굉장히 그 도파민 high가 온 상태예요. 지금 정신이 없어요. 통제가 안 되고 일 번, 의사소통이 안 되고 그냥 계속 돈을 넣어달라고만 하고 있거든요. 저도 무슨 마음인지를 알아요. 저도 예전에 그랬으니까. 지금 정재형처럼 저렇게 힘을 빼면 안 돼요. 그냥 아니 아까 전에 <laughs> 아니 아까 전에 그렇게 어색해하더니 지금
아이 시험자.
치킨 먹을 때 지금.
주자.
아, 지금 신났어 지금. 오, 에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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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어, 이모.
야, 잠깐만, 뭐야?
잠깐만, 형이 저기 맡아. 형이 이하신 맡아.
뭐야? 아니, 아니, 잠깐만. 야, 런닝이나 하자, 그냥. 아, 자, 지금.
오, 멋있다. 한 손으로. 한 손으로 탄다. 한 손으로.
아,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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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갑자기? 뭐야?
어, 뭐, 팔굽혀펴기 왜 이렇게 잘해? 오오오오, 뭐야, 뭐야? 야, 너 하자, 같이 하자.
아씨.
어, 팔굽혀펴기 왜 이렇게 잘해?
어.
아니야, 자, 자, 야, 수, 수.
어. 으. 에.
에, 에, 에프원, 에프원, 브래드 피트.
에.
아, 없나. 이게 쉽지 않네.
체력이 왜 이렇게 넘쳐? 아까 아이스크림을 너무 많이 먹였나? 에이.
Hello.
Hello.
Oi.
이모, 야, 야신.
Yeah.
야.
Ready?
Ready? Go. No.
아우! How you feel? How you feel?
어, 씨. 어, 머리 아파.
Good.
카포니!
까포니!
카포니!
까포니!
카포니!
까포니!
Are you okay?
까포니!
<laughs> Oh my god, oh my god, 오엠지, 오엠지.
고일라기!
슈.
아! 우! Hello!
뭐야?
끝났어.
벌써 끝났어?
네.
아, 좀 길게 하지 좀. 아니, 뭐, 한 삼십 분 돌리면 안 되나?
예. 후후.
মজা হয়েছে না?
까포니!
어, 까뽀니. 고일라기?
No!
No, no, no.
아우.
에. 아사말라이쿰.
아살라말라이쿰.
오, 여기다. 풋볼?
와우.
Which one, which one? Choose.
아니, 예, 지금 튀겨보고, 튀겨보고.
어, 어, 나 해보네, 다. 오, 나 해보네.
아, 지금 고르고 있어, 지금.
어, 어, 지금 눈빛이 상.
심각하게 고르고 있어. 지금 전문가야.
아, 지금 이렇게 애들이, 아니, 눈빛이 바뀌었어, 지금.
우리가 낄, 아, 아, 우리가 낄 때가 아니야.
아니, 아까 전에, 아니, 치킨 먹을 때는 두 조각 먹고 배부른다는데.
아까 치킨 먹던 눈빛이 아니야.
এই সাইড একবারে
오,
낄 수가 없는데?
이거, 이거 만져.
와!
거울, 거울 어디 있어, 거울.
তো বড় সাইজ আর অন্য
야!
오, 클래식.
클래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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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래식.
오.
কাপড়টা এটা তো ভালো না, এই কাপড়টা ভালো না,
아, 저 아니야, 저 원하는 게 또 있어.
아니, 아니, 아니. 어, 있어, 있어.
এটা নর্মাল কাপড়।
까다롭네.
아니, 확실히 이하신이.
받자마자 면 만져보더니 아니래. 면을 이렇게, 이렇게 업자처럼 이렇게, 이렇게
এটা ঠিক আছে।
아니, 아니, 자기 그거야.
만져보더니 아니, 아니래.
Away, away 달라 그런 거야.
아, 어웨이 달라고?
어, 홈팀 말고.
M size দিন।
진짜 싫었어. 야, 끝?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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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진짜 좋아하네? 표정 봐봐.
<laughs> 귀여워.
표정 봐. 표정 봐. 이게 오히려 이모는 확, 화끈하거든?
পেন দেখেন, হাফ প্যান্ট দিয়ে দেন সাথে,
그냥 그러니까 첫 감으로 가는데 조금 더 고민. 본인 취향이 확실해.
ক্লাবের half pant.
아, 골랐다, 골랐다. 오케이.
এটা কাগজের ভিতরে
그, 우리가 많이 아꼈었거든, 원래?
응.
다 탕진하고 가네.
아, 그래?
<laughs> 깔끔하게 털고 가야지.
아주 깔끔하네, 그러면. 그렇지.
좋아.
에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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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신, 아, 예.
에이, one, two, three, 예.
মানে বলতে পারতাছি না, মানে এতটাই খুশি বলার বাহিরে আর কি।
জি না, আমি যতটুকু খুশি খুশি করেছি তাতেই আমি যথেষ্ট।
শু।
요즘 반대로 돼 있는데 지금 뭐지? 아니, 여기가 팀 로날도고 팀, 팀이 메시인데 팀이 바뀌었어요.
팀 메시.
아, 아니냐고 물어봤어.
জিতে পাইছে ওই রিয়েল মাদ্রিদ স্যার আমি
কোন সিংহ আছে যাচ্ছে সাইজ গা মাঝে
아, 야, 사이즈가 맞아서 그런구나.
사이즈 문제였구나. 이모는 왜 레알 마드리드 옷을 샀는지.
레알 마드리드 메시 팬인데.
메시 팬인데.
이거 더 이뻐 보입니까?
아, 디자인.
디자인.
아, 디자인.
너무 다시.
그대와 닮은 후레지야 그대를 위한 천도 복숭아 그대와 떠난 통영 바다 그대와 마신 보성 녹차 그대와 닮은 후레지야. 아, 나루토 노래.
पल पल यादों में मरता माने ना मेरी मन में।
아, 이하신이 근데 음정이 정확하진 않네. 그러니까, 아니, 그냥 감성으로 호소하는 스타일이지 음정을 피치를 맞춘 스타일은 아니야. 근데 좋아. 결론은 좋다 이거. 아, 이하신이 그 노래방에서 그 저기 리모컨 안 오는 스타일이네.
그러네.
아, 한번 자기 시동 걸리면은
코리아 대 방글라로 지금 붙었어 지금.
그러니까 네 무대 보고 아, 아까 드릉드릉 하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가자 보여줘.
아, 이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아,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 다다다 뚜루뚜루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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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 뚜루뚜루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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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
আজকা তোর মাই খাইছে আমার চাইল ডাল নুন তেল নাই গা সংসারে মাছ গুছ হইব না পাঁচশো হাজারে চল যাই দিলে বুতে বাইলা বাজারে।
난 깨어나 까만 밤과 함께 다 돌아봐 다음엔 누구 차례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막장 게릴라 경배하라 목청이 터지게 찌질한 분위기를 전환해 광기를 멈추지 못하게 해. 남자들의 품위 여자들의 가시 이름을 자신감이 충만해. 난 보란듯이 너무도 뻔뻔히 내 몸속에 파고드는 알러지 이상한 정신이 술렁이는 천지 오늘 여기 무법지.
난 불을 지펴 심장을 길러 네 뒤에 하고 하고 싶어 B I G
We bang like this 모두 다 같이 총 맞은 것은 빵 빵빵빵 빵빵빵 클라 빵빵빵
빵빵빵 빵빵빵
빵빵빵. 오케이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빵야 빵야 빵야.
지금 이 순간에
Korean restaurant. Korean restaurant. Korean restaurant. Look, look. 뚜루뚜루뚜루뚜루. So we order, we eat Korean food? We eat Korean food. No, no.
Yeah.
조금 먹어. 치킨? <laughs> 아, 이거 치킨.
치킨.
I like all
아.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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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laughs> 맛있어? 맛있어?
জি।
와. 음. Good? Good? 음.
음.
음. 음. 음. 음.
마음이 너무 따뜻해.
음, 맞아.
자기들 먹는 거보다 우리 먹는 게 더 좋은 거야.
그러니까.
학교에서 제일 좋은 건 뭐야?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노는 게 제일 좋아?
পড়ালেখা।
공부.
না।
아, 댄스.
아, 댄스.
어, 아, 다들 춤추는 걸 좋아하네.
그러니까 애들이 학교에서 뭐 공부도 하는데 친구들이랑 놀 수 있으니까, 안 그러면은 일하러 가거나 아니면은 계속 그게 거리에 있어야 되니까 학교를 가면은 공부도 하지만 친구들 놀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맞아.
그러니까 유일한 공간인 거지, 그 마을에서.
그러니까 맞아, 맞아. 학교가 없어지면은 학교를 원래 가던 시간에 뭐 해야 되냐고 한번 물어봐 주세요.
তাহলে কাজ করবো।
아, 이모는 학교가 계속 있었으면 좋겠어?
Yes.
이하신도? 이하신도?
শাড়ি করবো।
이몬, 그 축구 선수 말고 또 꿈이 있어? 다른 꿈들 또 있어?
আপনারা যতটুকু আমার স্বপ্ন পূরণ করছেন তাতেই আমি সন্তুষ্ট।
ভবিষ্যতে আমি একজন ভালো ফুটবলার হতে চাই।
축구도 같이 하고 싶었는데 못해서 너무 아쉽고, 다음에 같이 꼭, 다음에 꼭 같이 축구하자고.
미안해.
Yes, yes.
ইয়া।
음. 오늘 밤 비행기 타고 한국으로 가야 된다고.
음, Korea.
나중에 커서 어른 돼도 축, 축구화 사준 형들로 기억해달라고 해줘.
আমরা বড় জি, yes, yes.
예? 응? 음. 음.
আমরা বড় হয়ে Korea যা আপনার সাথে দেখা করবো আপনার
오, 한국 오면은 형들이 풀 코스로 대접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চিকেন,
치킨, Korean chicken, real Korean chicken 줄게.
Korean 치킨.
우리 어제 오늘 같이 놀면서 형들 좋았어?
হুম হুম।
가, 가장 기억 남는 거 뭐였, 뭐였노?
কিমচি।
아, 진짜?
김치전, 음.
আমার সাথে ওই পড়াশোনাটা, পড়াশোনাটা। হুম, হেড ওয়ার্ড।
아.
হুম
나는 다 기억에 나, 너무 나, 길게 남을 것 같아.
হুম।
음, 나는 이몬이랑 이하신 한국 가서도 영원히 계속 기억에 남을 것 같아. 오케이, bye bye.
Bye bye. Bye bye, 이모, bye bye.
어, Ride.
Bye bye.
아, 오케이.
아, One, two, three, yeah!
살람.
Assalamualaikum. Assalamualaikum.
Assalamualaikum.
Assalamualaikum. Assalamualaikum.
আমি ওনাদেরকে ধন্যবাদ জানাচ্ছি, যারা যারা আসে ফরেনার তাদেরকে আমি অনেক ধন্যবাদ জানাচ্ছি। এবং আমি এবং আমার brother is is a go Korea.
আমার ইচ্ছা যে আমাদের বড় ভাইরা, আমি লেখাপড়া মানে করে এসএসসি পরীক্ষা দিয়ে আমি ওই দেশে গিয়ে লেখাপড়া করতে চাই। Bye bye, see you.
저희끼리 있을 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제 생각에 더 힘든 걸 생각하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좀 마음에 준비를 하고 왔는데 이 봉사활동이 저한테 너무 크게 느껴져가지고 뭔가 되게 무겁고 힘든 일 같고 약간 그렇게 느껴졌는데 전혀 그렇게 느껴지지도 않았고, 여기 있는 친구들 얘기 들어보니까 그렇게 쓰레기 하루 종일 온종일 주워도 천 원 되는데 하루 안 죽을 수 있게 기부할 수 있으면은 그게 의미 있는 거 아닌가?
그럼 내가 그냥 갖고 있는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더니 희망을 조금이나마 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게 그 희망이라는 게 뭐 대단한 게 아니고 저도 힘들 때 코미디를 보거든요. 보면서 우, 웃잖아요. 어쨌든 웃으면서 즐거우니까 그때 살짝 마음이 쫄렸던 마음이 살짝 열린단 말이에요. 그거를 떠올리거나 의지가 생기지 않을까? 라는 마음으로 좀 이 친구들한테 좀 이렇게 좀 즐겁게 해주려고 노력한 것 같아요. 음. 어, 같이 간 놀이동산 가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뭐 시계 그리고 축구화 이런 게 다 너희들의 첫 번째 경험이라고 해서 그게 내가 너무 고맙고 감사했어. 왜냐면 첫 번째 기억은 어, 비교적 평생 기억이 남을 거니까.
너무 힘든 일이 있을 때는 형들 꼭 기억해주고 가지고 있는 축구선수, 과학자, 꿈 절대 포기하지 말고.
축구공은 계속 쓰다 보면은 닳아서 없어질 거야. 근데 너희가 지금 갖고 있는 꿈에 대한 희망은 절대 잃어버리지 마. 파이팅! 네, thank you! ধন্যবাদ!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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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재형 삼촌 감사합니다.
One, two, three, fighting!
One, two, three,
fighting! One, two, three, fighting! One, two, three, yeah!
One, two, three,
yeah!